위한 기반 조성과 한약 기술 개발 및 한약 산업 진흥을 통해 국민 건강 증진과 국가 경제 발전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2015년도에 한국한방산업진흥원과 전남한방산업진흥원이 통합을 해서 한약진흥재단 설립을 허가를 받았습니다. 2017년도에 공공기관으로서 지정을 받았고요. 2018년 11월에 한약육성법을 개정해서 올해 6월 12일에 한국한의약진흥원으로 재출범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계시는 선생님들도 시간 되시면 저희 경북 경산이 본원입니다. 그쪽에 오셔가지고 많은 축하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이제 4본부 1실 2센터 12팀 1사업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정규 인력은 144명이 되어 있고요. 원장님 이하 전략기획실 정책본부 해서 저희는 이제 한약자원 개발본부에서 전남 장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울 본원은 앞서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이 본건물 12층에 있습니다. 그래서 정책 지원, 그리고 글로벌 인프라 구축, 그리고 표준 임상 진료 지침 개발 등 사업들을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원은 경북 경산에 있습니다. 그래서 재단 운영, 그리고 한약 관한 기술 개발, 그리고 올해 공공 인프라로 한약 제재 GMP 시설을 지금 현재 건축 중에 있습니다. 전남 장흥에는 이제 전남 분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약자원 개발, 그리고 종자 보급, 그리고 비임상 연구시설로 해가지고 GLP 시설을 현재 지금 건축 중에 있습니다. 대구에는 품질 인증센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약재 수입 한약재 품질 검사 기관으로서 올해 의약품까지 검사할 수 있는 기관으로 지금 돼 있습니다. 저희 재단 미션은 한약 육성 및 산업진흥을 통해 국민의 건강한 삶과 국가 경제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한약 연구 활성화 등 네 가지 전략 목표를 가지고 지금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주요 추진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한약제제 현대화 사업입니다. 복용과 휴대가 편리하도록 다양한 제형의 한약제제 개발 및 약효 표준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 내용은 보신 바와 같이 제형 개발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약효 표준화 사업을 해서 일상 임상 연구자를 통해서 약물 동역학 시험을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양약과 공동으로 같이 병용했을 때 약물 정보까지 지금 현재 확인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한약 소재은행 사업입니다. 현재 한약 천연 물질을 1,400여 종을 지금 확보하고 있고요. 지금 유무상 분양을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각 연구자들이 필요한 물질들을 지금 분양하고 있고, 바이오 소재은행에서 생물전환 물질을 현재 6,800여 종 해서 전국에서 가장 유일하게 가장 많은 양을 좀 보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는 뭐 연구소, 기업 및 대학 등의 분양 및 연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국토종자원 한약재 기반 구축 사업입니다. 지금 현재 8년 됐고요. 기원식물, 우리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그리고 어떤 자원에서 시작할 때 연구보다는 기원이 확립된 자원을 시작을 해야 위에 사상 누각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유효성 평가를 잘 진행한다고 해도 기초인 기원식물이 확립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면 사상 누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기원식물을 확보하고 있고, 그다음에 지금 현재는 약 동석자원까지 해가지고 한 800여 종을 지금 저희 전남 장흥에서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뭐 지표성분 분리, 생리활성, 그다음에 뭐 NCBI 등록 이런 쪽으로 해서 지금 저희 고유 자원이 많이 있다는 걸 좀 널리 지금 국가 차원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2단계에서는 뭐 본초학적 효능 연구 쪽을 좀 진행하고 있고, 그다음에 유전자 감별 기술 개발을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의 약침 약재 규격 표준화 사업을 지금 이건 경산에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원료 규격화, 그다음에 제조 공정 표준화, 품질 관리 등 해서 제약화까지 지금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신 바와 같이 뭐 봉약침 등 총 9건에 대해서 지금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한약 공공 인프라 구축 사업을 해서 복지부에서 지금 현재 세계의 큰 GLP, GMP 원외탕전 해가지고 세 개를 2017년부터 공공 인프라 구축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처음에 조제해서 원외탕전실에서 GLP 가면은 안전성 평가, 그래서 이제 독성 연구, 그리고 독성이 있다 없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독성이 있어도 어느 정도의 안전 사용량이 있는지를 검증하기 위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GMP 시설은 현재 대규모 뭐 일반 GMP 회사 같은 경우는 뭐 10톤, 20톤 이렇게 큰 대규모로 해야 되니까 그거를 좀 소량해서 임상시험용을 저희 GM 그 회사에, 아니, 저희 재단에서 좀 제공했으면 좋겠다, 이런 개념으로 해서 좀 GMP 시설을 좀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말씀드리는 GLP 구축 사업은 한약에 대해서는 안전성, 유효성 강화 확보, 그리고 표준화 및 과학화를 기능을 수행할 공공 인프라로 지금 현재 복지부 사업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는 한약 산업의 지속적인 연계 성장, 그리고 국정 운영 실현, 그리고 수출 인프라 구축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다 전남 장흥에 구축하고 있습니다. 임상시험용 한약제제 생산시설 구축입니다. GMP 시설로 임상시험용 한약제제 및 의약, 그리고 원료의약품 생산 공급, 그리고 한약제제 전문 위탁 CMO 사업을 하면서 한약제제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대구 첨복단지에 지금 현재 구축 중에 있습니다.
원외탕전실 평가 인증 및 한약재 안전관리입니다. 이거는 그 한약재 그 체계적인 품질 관리 그리고 평가 인증 사업을 통해서 그 원외탕전실 관리 강화를 목적으로 지금 저희 재단에서 실시하고 있고, 지금 인증평가 실시, 한약재 관리, 탕약 안전관리 등을 좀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기 본부 12층에 있는 그 정책본부에서 하는 사업입니다. 한약 정책 지원 사업입니다. 그래서 한약 정책 기능 강화, 그리고 보장성 강화, 그다음에 한약 산업 육성 기반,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한약 인지도 제고를 위해서 지금 여러 가지 정책을 고민하고 수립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한약 글로벌 인프라 구축 사업입니다. 그 해외 진출 지원, 그리고 국제 인지도 제고 및 그 국제 교류 협력 확대 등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요. 오늘 그 배부해드린 자료 중에 하나씩 그 세계화 사업 방안에 대한 것도 있을 겁니다. 그 혹시 돌아가셔서 한 번씩 보시고 궁금한 사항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약 정보화 사업입니다. 지금까지 있는 사업, 그 우리나라 그 지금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가지고 다 각기 나눠져 있는 그 모든 정보들을 좀 한의학에 관한 정보들을 다 통합을 해서 전체적인 큰 빅데이터를 한번 만들고 싶어서 현재 지금 그 근거 중심의 의료 서비스 지원을 위해서 이 빅데이터 사업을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약자원 표준화 및 고도화 사업입니다. 지금 GAP라고는 다 들어보셨을 거고요. 그거는 이제 약용 작물이나 일반 그 약, 그 재배하는 그 자원들에 대해서만 그 돼 있는데, 그 저희 재단에서 작년부터 이제 HGAP라고 해서 이 의료용 한약재를 그 재배를 만들자. 그래서 작년부터 재배 과정도 시작을 했고, 그다음에 HGAP라고 해가지고 현재는 이제 제도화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그 재배에 대한 그 매뉴얼들을 좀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후년까지 해서 좀 5품목에서 좀 우선적으로 시범 그 제도를 좀 만들 예정이고, 이게 그 좀 보편화가 되고 이제 그 시범 아니 확산이 되면은 그 유통까지 해서 이제 이력 수립제까지 다 가능하고, 여기 계시는 선생님들이 믿고 안심하고 쓰실 수 있는 약재가 이제 생산되는 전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유통 지원 시설은 전국에 이제 5개 시설이 있습니다. 뭐 화순, 뭐 진안, 안동, 제천, 평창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그 저희 한약재가 안전하게 유통될 수 있도록 그 지원 시설을 그냥 관리하는 사업을 모두 이제 작년부터 그냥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약재 품질 검사 기관입니다. 식약처에서 품질 그 품목 신고 허가 및 품질 검사를 좀 받고 있고요. 그다음에 규격품에 대해서 이제 제조 품질 검사까지 올해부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대구 그 약령시 안에 있습니다.
약용장 종자보급센터 사업이 있습니다. 올해 지금 선생님들한테 나눠주는 똑같이 지금 저희가 전국에 약용장 종자보급센터 5개가 있는데 그 중에 저희 재단이 이제 유일하게 공공기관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자보급협의체가 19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 저희가 50% 이상을 종자를 보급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14품목을 좀 보급하고 있고 향후에 이제 50품목까지 해서 지금 다 전체적으로 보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좀 더 필요하신 선생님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응신하겠습니다. R&D 활성화 제품 개발 및 산업화 지원 사업입니다. 보신 바와 같이 이제 아이디어 발굴부터 산업화까지 원스톱으로 저희 재단에서 소재 탐색, 활성 검사, 소재 발굴, 제형 개발까지 전체가 다 가능한 셋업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아이디어는 무궁무진할수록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주시면 그거에 맞춰서 산업화 될 수 있도록 저희 재단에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의표준 임상진료지침 사업단입니다. 근거 기반 진료지침 개발하고 임상연구 지원을 통해서 한의 서비스 질적 제고 및 보장성 강화를 위해서 꾸준히 지금 표준 진료 지침을 좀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서울정책본부에서 진행하고 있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궁금한 사항은 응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간단히 저희 재단 소개.